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은 조준호 해설과 같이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조혜민 아들 해설위원과 같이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제가 아까 노란 수박을 먹어봤는데 되게 달아서 오 등입니다.
자, 우리 오 등입니다. 사 등과의 점수 격차는 만 칠천 포인트.
문제에서
한 번만 이기면 사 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지금 육 등이 굉장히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자, 바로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만.
네.
네, 일단은 시작하게 해봅시다. 네, 일단은 여기서 여, 이 파란색 경기 참 좋지가 않아요. 여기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요? 알겠습니다.
네, 경기 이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칠십오가 돼버렸네요. 아, 사백삼십인데요.
사백삼십.
좀비 다시 한번 나타나네요.
어, 한번 경기를 했던 사람 같은데 다시만 여기, 여기 앉아서 얘기해야 돼. 여기, 여기 마이크 여기 있어요.
아닙니다. 네, 지금은 한 번 더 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오, 골키퍼가 오십육입니다.
어, 어? 아니, 오십구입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오십구입니까? 큰일 났습니다.
<clears throat> 야, 골키퍼 오십구인데요. 레벨 십팔인데 후실리 선수가 좀 어, 드리블해줬습니다. 네, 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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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서 막았어요. 이거 골키퍼 능력치가 오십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선수도. 오! 네, 일단 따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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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니스터 쪽으로. 네, 라니스터의 길게 넣어줬습니다. 스미드노프, 스미드노프, 스미드노프 골!
골! 일 대 영.
선제골 넣었습니다.
전반 십사 분에 스미르노브가 한 골 넣었습니다.
스미드노프가. 야, 지금 스미드노프 선수, 야, 다행이죠. 대한민국은
야, 대각선으로 아주 예리하게 슛을 쏴서 첫 골을 달성했습니다.
네, 골키퍼가 오십구인데도 선제골 넣어줬죠. 네, 네이마르 쪽으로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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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합니다.
자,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자, 댄서 달려갑니다.
네, 댄스 쪽으로 댄스, 아하.
자, 아, 태클했는데 한 번 더 태클했습니다.
네, 댄스, 아! 알렉산더 로드리게스. 네, 케니, 슈팅! 댄스!
아, 잡았습니다.
잡습니다.
야, 역시 골키퍼 능력치가 대단합니다.
네, 이렇게 알 것 같습니다. 네, 대단했습니다. 잡으면은 이 무조건 태클 걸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네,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슛!
페리라!
슛!
막았어요.
골!
슛! 골!
두 번째 골! 댄서가 두 번째.
비니시우스 댄서! 지금은, 야, 되게 잘 찼거든요.
댄서가 세컨 볼 바로 바로 차넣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이게 진짜 침대 축구는 아니어도 이 정도 슈팅은 좋은 슈팅입니다.
야, 날씨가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그래도 시청 선수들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네, 라니스터 쪽으로 라니스터 내줍니다.
상대편은 레벨 십팔이어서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네.
다시 또, 아, 공 뺏자마자
상대편도 실버여서 대한민국 선수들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 그냥 반칙입니다.
아, 후실리 반칙.
이 정도면 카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나오지 않습니다.
요즘 후실리가 영, 후실리 반칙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후실리 반칙은 에, 지금 후실리가 삼십팔이어서 그런데요.
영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실점 먹나요? 슈팅!
아, 상대편의 사디오, 이름은 사디오가,
실점 먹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막을 수 있었는데 왜 굳이 못 막고 그러나요?
아, 요즘 모드리치가 자꾸 서 있더라고요. 모드리치가 모드리치가 뛰어다녀야 되는데, 아, 서 있습니다. 너무 나이, 나이가 많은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루카 모드리치 공 잡았습니다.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네, 좋은 패스. 네, 루카 모드리치. 아하, 이건 단순한 문제죠. 네, 전반전 이렇게 종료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네, 대한민국이 이 대 일 앞선 채.
전반전은 이 대 일로 앞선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후반전 이렇게 돼서 시작되겠습니다. 네, 충분 선수인데, 오오오.
Yes.
네, 네이마르, 아하, 이게 뭔가요? 네이마르, 푸실리, 루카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연결 좋습니다. 비니시우스 쪽으로, 아하, 하지만 뺏기군요. 아하, 내보냅니다. 오오오, 스미드노프, 좋은 태클. 네, 스미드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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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드노프.
수비가, 아, 뺏겼습니다.
아, 뺏기군요. 카림 벤제마가 이걸 막아냈어요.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골!
골!
비니시우스!
삼 대 일로 앞서갑니다.
가만히 서 있다가 왼발인가 왼발인가.
후실리가 바로 차준 공을 바로 잡아서 차놨죠. 예.
이거는 오른발 같습니다.
네.
오른발 슈팅.
후실리가 보내준 슛을 바로 차놨습니다.
네, 푸실리 어시스트 뭔가요?
아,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꼭 뺏고 나면 다시 뺏깁니다. 아우, 날카로운 슛. 아주 예리한 슛이 있었습니다.
네, 모드리치 쪽으로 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아, 라니스터, 라니스터. 네, 연결 좋습니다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푸실리, 앙투안 그리즈만. 네, 뺐어야죠. 아, 이건 경고장 나옵니다.
아, 라니스터.
이건 경고장 나옵니다.
아, 경고장. 그, 그렇게까지 깊은 태클은 아니었던 걸로 보이는데요.
네, 이러다가 또 퇴장 당하면 어떡하려고요, 라니스터.
어, 한 명 정도 퇴장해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뭐 꼭 퇴장 꼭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는 충분히.
네, 왜냐면 도움이, 어, 네, 동점 나오면 안 됩니다.
아, 잘 뺏었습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슈퍼 세이브.
아, 아,
아하. 그리즈만, 아, 실점 먹나요? 네, 테디베어가 잘 걷어냈습니다.
공, 몸, 몸, 몸으로 막았습니다.
테디베어 선수.
아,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일단 스로잉 걷어내고 있습니다.
저 머리 묶어낸 만분이죠, 이름이.
네, 만분인 것 같습니다.
만분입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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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실점 먹습니다.
어! 아, 삼 대 이. 야, 지금 팔십오 분.
스미드노프인데요?
어, 상대편인, 상대편에도 스미르노가 있군요.
상대편에 앙투안 그리즈만 진짜 닮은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저기 뒤에.
아, 그렇군요.
그리즈만 닮은 사람 한 명 있습니다. 저기 앞에.
아, 그렇군요.
백사십사. 그쵸?
자, 지금 시간이 팔십오 분 지나가고 있는데 공을 뺏기면 안 됩니다. 뺏기면 또 언제든지 한 골 슛! 아!
자, 잡아냈습니다. 자, 지금 어, 동점골 나나요. 너무 안 됩니다. 실점 먹지 않습니다. 푸실리.
자, 어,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삼 대 이로 대한민국이 승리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삼 대 이로 대한민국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삼 대 이, 골 점유율 오십일 퍼센트, 유효슈팅 아홉 개, 패스 아홉 개, 패스 완료 여덟 개, 슈팅 아홉 개 중에서 세 개가 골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유효슈팅 아홉, 패스 여덟 개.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순위 조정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순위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선수들이 네, 사 등입니다.
자, 어, 대한민국 조준현 대한민국 오 등에서 사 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사 등입니다. 사 등입니다. 사 등입니다. 네.
자, 이번 경기 중에는 지금에서 지금으로 마치겠습니다.
바이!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